2021 하나은행 FA컵 3라운드 포천시민축구단과 양주시민축구단의 경기 중계방송 시작합니다. 네, K3 팀과 K4 팀이 이번 3라운드에서 만났습니다. 경기에 앞서 양팀의 라인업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홈팀 포천시민축구단 홍진웅 골키퍼, 김태은, 김건우, 전우람, 박형진, 임채문, 신승민. 자, 이에 맞서는 양주시민축구단 원정길에 나섭니다. 박청혁 골키퍼, 유창균, 김석진, 최윤성, 박동훈, 김경호, 김경 경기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 주황색 유니폼이 포천시민축구단, 흰색 유니폼의 화면 오른쪽에 양주시민축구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팀의 주장으로서 굉장히 많이 뛰어주고 헌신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거기다 골까지 많이 넣어준다. 이 팬들 입장에선 굉장히 이쁜 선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은 볼싸움 치열한데 따냈습니다.
네, 끊었어요.
중앙에서 박철우 슛!
자, 슛!
자, 지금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오! 이런 습기가 또 올라오기 때문에 경기장이 또 물을 굳이 뿌리지 않더라도 또 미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네,
따라서 빠른 집중이 필요하겠습니다.
잘 빼줬어요. 김여호수아.
네, 들어가거든요 지금.
자, 연결됐습니다.
아, 네, 나와요.
그대로 슛!
자, 여기서 어떻게 슛!
골! 야, 그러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네, 지금은 굉장히 원투 패스 좋았고 이 좁은 공간에서 만들어 나가는 게 좋았는데, 아, 네, 아쉽게 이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자, 확실히 그 옵사이드 골 이후에 분위기가 뭔가 양주 쪽으로 넘어갔어요.
네, 지금도 좋고요.
자, 세컨 볼 열렸는데 지금은 높게 떴습니다.
자, 나왔어! 슛!
아, 지금은 사실 앞쪽에 공간이 많았거든요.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자, 지금은 굴절이 발생했는데 오우. 자, 잡아냈어요. 터치 좋았고요.
자, 만들겠죠?
올려줬습니다만 오!
오!
자, 지금은 크로스로 보였는데 그게 슈팅과 비슷하게 날아가면서 살짝 빼줬고, 자, 압박 펼쳐보는데요. 헤딩. 따냈어요. 포천 역습 기회인데요. 계속.
자, 측면 엽니다.
자, 한 박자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일단 좋습니다. 자, 그대로 슛!
자, 슛!
높게 떴습니다.
이 라인업에는 지금 장신의 공격수들이 지금 없기 때문에 이 롱킥을 함에 있어서 약간의 더 정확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은 압박. 하지만 잘 지켜냈고요. 오우.
네, 잘 끊었습니다 지금.
반칙 아니에요. 자, 계속 갑니다. 이학선 중앙 연결 열어줬어요.
자, 열었어요. 아, 네, 보겠죠?
뒤쪽 cutback 시도. 자, 돌아서면 슛!
자, 슛!
벗어납니다.
오!
자, 지금은 포천이 압박을 통해서 좋은 역습 기회를 맞이했는데, 자,
이 양주시민은 계속 선수들이 스위칭을 하면서 이 공간을 노려야겠습니다.
헤딩. 맞지 않았어요. 자, 볼 따냈습니다.
자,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잘 열어줬고 굴절 아직 있습니다. 그대로 슛! 오! 멋진 선방! 자, 지금은 잘 때리고 잘 막았습니다.
아, 지금은 이 신문섭 선수가 굉장히 좋은 킥력을 바탕으로 지금 중거리 슛을 노렸는데 이 홍진웅 골키퍼가 굉장히 잘 따라갔습니다.
쩍 들며 유창균 올려줬어요.
네.
그러나 홍진훈 골키퍼 바로 앞으로 향했습니다. 자, 추가 시간도 다 흘러갔는데요. 한 번의 연결, 주심은 기회를 한 번 더 줍니다.
자, 마지막 기회로 보이는데요. 아, 네, 나옵니다, 지금.
자, 잘 빼줬어요. 크로스 연결, 슛!
자, 크로스! 자, 슛!
높게 떴습니다.
오!
아, 지금은 왼쪽 공간 잘 활용이 됐는데 아쉽게 뜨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은 김용준 선수가 굉장히 잘 들어가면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좋았는데 지금 이 4번의 이 김석진 선수가 굉장히 잘 막았습니다.
네, 양팀의 전반전 득점 없이 0대0 굉장히 팽팽했습니다.
지금 변칙적으로 지금 짧게 주는 것은 좋았지만 지금 템포가 조금 늦어가지고 지금 포천시민이 굉장히
헤딩! 오우! 높게 떴습니다. 자, 지금은 기습적인 얼리 크로스를 통해서 또 슈팅까지 만들어냈거든요.
아, 네, 지금은 이제 한 번에 굉장히 예리한 크로스로 지금 득점 기회를 노렸는데
박형진. 그러나 이번에는 또 잘 읽어내면서 양주가 볼을 가져왔어요. 빠르게 나갈 수 있나요?
자, 네, 왼쪽 빕니다.
이지훈 잘 열어줬습니다. 황정현.
자, 황정현.
황정현 그대로 슛! 골! 들어갑니다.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드디어 선취골이 터지면서 원정팀 양주시민축구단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지금 이 포천시민축구단이 굉장히 지금 후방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볼이 끊겼고 이 딱 하나 나온 찬스에서 왼쪽이 비었거든요.
자, 네,
역시 황정현 선수가 침착하게 드리블 후에 슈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역시 K3 득점왕 2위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뒤쪽. 자, 수비가 다 들어왔거든요.
아, 네, 잘 노렸어요.
잘 잡았고,
자, 접고. 네, 걸렸거든요.
자, 반칙 아닙니다. 아직 있어요. 이학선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전우람 크로스. 자, 지금은 동료에게 향하지 않았고 오히려 역습을 내줍니다. 양주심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반대 열렸어요.
성큼성큼 오른쪽 잘 벌려줬습니다. 이번에도 황정현.
자, 황정현.
박스 안쪽 진입. 크로스 연결 붙여줬습니다. 헤딩. 아크 정면 그대로 슛!
자, 접고. 자, 슛!
골! 추가골 양주시민축구단 스코어 2대0.
이 측면 전환 굉장히 좋았고 크로스도 좋았고 이 떨궈주는 플레이까지 완벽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득점은 조금 커 보이는데요.
아, 네, 지금도 이제 포천 시민이 아까 굉장히 좋은 찬스가 있었거든요.
네,
그 상황에서 끊기면서 또 역습을 허용했는데 이 양주 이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잘 벌려줬습니다.
역시나.
1대1 붙여보는데 바로 갑니다.
자, 좋았어요.
헤딩! 맞지 않았고 아직 있습니다.
자, 살았어요.
다시 한번 크로스 연결.
살짝 떨궈줬고 등지면서 안쪽으로.
잘 돌았고, 자, 슛!
자, 여기 찬스입니다.
오!
박청혁 골키퍼에게 이 정도는 이지샷입니다. 김채문이 뒤쪽으로 김태은 띄워줬어요. 헤딩. 오, 자, 반칙 아니에요. 다시 한번 기회인데 양주 수비 숫자 공격 숫자 동일합니다. 중앙으로. 그러나 지금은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지금도 황정현이네요. 정말 이제 좋은 돌파로 상대를 이제 어렵게 만들면서 지금
네. 구단. 자, 앞서서 선취골도 정말 기가 막힌 코스로 들어갔었거든요. 과연 이번 킥은 어떨지 그대로 갑니다. 어우, 그러나 이번에는 높게 떴습니다. 양주가 수비를 굉장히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한번 허물다 보면 또 그 감이 오잖아요.
지금은 이제
자, 연결했어요.
자, 떨고!
아, 지금은 사실 만들어줬어야 됐거든요.
아, 지금은 혼자 욕심 부리지 않고 지금 헤딩으로 정말 정확하게 떨궈줬는데, 아, 이 김영준 선수의 아쉽게 지금 빗나가는 헤딩이었습니다.
자, 지금 표정이 모든 걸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완벽한 기회였는데요.
정말 이거 들어갔으면 이 오늘 남은 시간 동안 이 경기 정말 모르는 거였는데 어떻게 지금 경기를 반전해 낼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도 압박 잘 떼냈어요.
자, 끊었어요.
1대1 찬스 한 번 접고 열렸습니다.
자, 접고!
슛! 높게 뜹니다.
아!
자, 지금도 포천이 사실 해선하는데 실수를 했었거든요. 그러나 마지막 슈팅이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좋지만 이 포천 입장에서는 지금 공격을 빠르게 끊어내고 이제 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졌습니다. 오우, 자, 지금은 굉장히 위험했죠.
네, 지금은 깊었어요.
네, 볼이 빠져 있는데도 태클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서 자, 위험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선수들 감정이 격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자, 사실 이 승부의 세계에 있어서 이런 장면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만 선수들은 끝까지 경기를 조금 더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태클이 깊긴 했습니다. 또 지고 있는 팀이 이기고 있는 팀에게 가한 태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선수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한 것 같고요. 자, 다행히 넘어졌던 이성현 선수는 일어났고,
네, 심판은 아마 지금 과정에서 흘러가는 시간들을 잘 가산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네.
그럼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포천시민축구단의 선수들. 자, 지금은 조금 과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사실 네, 세 장이에요.
아, 네, 퇴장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금 경기가 밀리고 있을 때 이 1분 1초가 아까울 때는 네, 저런 불필요한 행동할 필요가 없는데요.
네, 그리고 사실 마음은 이해가 됩니다만은 또 선수로서 조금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사실 있거든요. 네, 또 양팀에 남아있는 선수들은 조금 진정을 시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은 조금 선수들끼리 분위기가 잠깐 싸해졌던 장면이었습니다. 자, 추가 시간도 이제 거의 다 흘렀고요. 오우, 자, 지금 미끄러졌는데, 지금도
오, 네, 미끄러졌어요. 자, 이거는 경고가 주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경기가 점점 더 과열되고 있습니다. 사실 볼을 빼낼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네, 경고가 주어지는 건 맞는 판정이라고 보고요. 강하게 붙였습니다. 헤딩. 네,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2021 하나은행 FA컵 포천시민축구단과 양주시민축구단의 경기는 원정팀 양주시민축구단이 후반전에 몰아친 두 골로 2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양팀이 오늘 경기 내용은 전반전 그리고 후반전 초반까지 굉장히 팽팽했습니다. 그리고 포천시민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 양주시민축구단이 이 한두 번 나온 이 기회들을 굉장히 잘 살리면서 이 오늘 경기 2대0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 양주시민축구단은 전북현대를 만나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다음 라운드에서 지금 현재 K리그 1등을 지금 달리고 있는 전북현대와 맞붙게 됐는데 이 선수들의 의지가 더 불타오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의지를 가지고 이번 주 주말에 또 리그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리그 경기까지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